형님들, 오늘은 실리콘밸리 AI 업계에서 또 이야기되고 있는 한 보고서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보고서가 발간되고 나서 또 엄청나게 많은 핫 이슈들이 생겨났거든요. 이 보고서 제목이 Situational Awareness예요. 그러니까 한글로 좀 의역을 하면 상황인식이라는 말이죠. 지금 AI판이 돌아가는 판이 시급하다 못해 위험한 상황이다 보니까 어떤 조치를 딱 취해야 된다라는 게 저자의 의견인데요. 이 보고서를 쓴 사람은 레오폴드 아센브레너라는 사람입니다. 사실 이름까지는 잘 몰라도 되지만 이 사람이 어떤 경력을 가진 사람인지에 따라서 이 사람의 말을 어느 정도까지 믿을 수 있을까를 가늠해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 레오폴드 아센브레너는 작년 11월에 오픈 AI를 퇴사한 사람입니다. 샘 알트만 CEO가 쿠데타 사태가 좀 있었잖아요. 그때 알트만의 좀 반대편에 있던 사람인데요. 그런데 이 사람은 오픈 AI의 최고 전력이자 최고 과학자였던 일리아 수츠케버의 최측근 중 한 명이었었습니다. 그러니까 꽤 높은 위치에서 오픈 AI에 근무했던 사람이고, 이 사람이 하던 일이 AGI 개발과 또 안전관리 담당이었어요. 그러니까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라는 말이 되겠고요. 또 어쨌든 이 보고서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AGI 개발은 반드시 미국에서 이루어져야 되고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비우호적인 국가에서 이루어지면 안 된다. 여기에 뺏겨서는 안 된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절실한 주장인 건데, 그런데 더욱이 문제는 오픈 AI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AI 업체들의 보안 수준이 아주 형편이 없다 라는 게 그 사람의 의견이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딱 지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계속해서 AI 업계에서 선두 위치를 딱 공고히 하려고 하면은 정부 차원에서 보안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나서서 신경을 좀 써줘야 된다는 게 이 사람의 요지죠. 적국에게 AI 초지능 개발의 비밀 소스가 넘어가는 것을 정부 차원에서 막아야 된다, 뭐 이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사람은 2028년 안으로 지능 폭발이 도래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참고로 이 지능 폭발은 AI 연구 자체를 인간 연구원이 아니라 AI 기계 스스로가 자동화해서 연구를 하는 시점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자동으로 공부하니까 지능 폭발인 셈이죠. 어쨌든 몇 년 안 남았다는 게 중요한 거고, 지금이야 중국이 뭐 사이버 위협이라든가 사이버 공격을 따로 뭐 하고 있지는 않지만 미국이 그 AGI에 대한 비밀 소스를 룰루 이렇게 잘 만들고 나서는 야, 우리가 가져갈게 하면서 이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위험한 상황이다라는 게 그 사람의 의견입니다. 심지어 못 지킬 바에는 그냥 AGI 개발을 포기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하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상황 인식이 정말 위험하다라는 게 이 사람의 의견인 거죠. 레오폴드의 이런 간절한 외침 이후에 2주도 안 돼서 오픈 AI는 전 미국 국가안보국 NSA 국장이었던 폴 나카소네라는 사람을 이사회로 영입을 해버렸습니다. 이름이 나카소네상, 일본인은 아니에요. 미국 사람입니다.
어쨌든 이 오픈 AI는 이 나카소네라는 인물이 오픈 AI의 모든 프로젝트와 운영에 관한 안전과 보안 결정을 권고하는 역할을 맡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딱 밝힌 상황입니다. 오픈 AI의 폴 나카소네 영입은 정부기관과 AI 기업 간의 경계가 좀 허물어지고 있다라는 신호로 좀 해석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AGI 개발력이 국가의 흥망성쇠를 결정짓는 핵무기와 같은 수준이기 때문이라는 주장에 힘을 좀 보태는 사태라고 저는 생각하기도 합니다. 게다가 오픈 AI에서 보이고 있는 변화는 사실 이런 것뿐만은 아닙니다. 오픈 AI의 CEO 샘 알트만이죠. 샘 알트만이 오픈 AI가 향후에 영리법인이 될 수도 있다라는 말을 꺼낸 건데요. 현재 다소 복잡한 조직 구조에서 벗어나서 향후에는 증시에 상장이 될 수도 있다라는 말이 됩니다. 주식으로 거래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마이크로소프트 팔고 오픈 AI 사는 뭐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AI라는 강력한 도구가 소수의 사람들의 손에 집중되는 것을 조금 지금 경계를 해야 되는 시점인 건지, 아니면 국가 차원의 사이버 보안으로 강화해서 적국과 맞서는 기업에 대해서 신뢰를 보내야 되는 건지 참 어떻게 보면 딜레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이렇게 지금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국가 권력급 AI 기업이라는 말이 생겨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게 오픈 AI가 될지는 아직은 확신할 수는 없지만요. 자, 이제 두 번째이자 마지막 주제입니다. 아까 그 논란의 보고서에 대한 내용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사실 이 보고서가 165페이지에 달하는 어마무시한 지금 분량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좀 수치적으로도 재밌는 또 중요한 내용도 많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제가 여러분들께서, 형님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내용을 딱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선 이 말부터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레오폴드라는 사람은 AI에 들어가는 투자 비용이 얼마나 될지 상황을 제대로 인식하고 있는 사람은 전 세계에서 실리콘밸리에 있는 AI 기업에 근무하는 사람들 몇백 명뿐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몇백 명의 사람들은 AI에 필요한 뭐 컴퓨팅 양이라든가 반도체량, 전력량이 몇백씩 몇백씩 상승할 거다, 이렇게 막 줄곧차게 얘기를 해왔지만 사실 미친 소리 취급받았었거든요. 믿지 않았었던 거죠. 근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그 사람들의 의견대로 지금 AI에 필요한 규모 확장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즉 스케일링 법칙을 따라가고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 형님들, 2026년까지가 되면은 사실 AI가 이제 대학생 졸업자 수준으로 올라갈 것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벌써 1년 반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이게 굉장히 긴박한 수준이라는 겁니다. 그야말로 상황이 이렇게 빠르게 돌아가다 보니까 AGI 경쟁이 본격적으로 개시가 된 거고요. 이건 기술에 대한 자본 투자가 미친 듯이 가속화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레오폴드는 2020년대가, 그러니까 2029년까지 끝나기 전에 수조 달러가 GPU 기반 데이터 센터와 에너지 인프라에 투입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데이터 센터 매출이 폭발적으로 지금 성장을 하면서 사람들이 깜짝 놀랐잖아요. 근데 저자는 아니야, 이게 시작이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레오폴드가 말한 것 중에 중요한 핵심 개념은 AI 모델을 훈련하는 데 필요한 연산량과 그 다음에 전력 규모가 2년에 10배씩, 2년에 10배 이렇게 성장하고 있다라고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계속해서 늘어날 것이다라는 걸 믿기가 힘들잖아요. 기업들이 과연 이렇게 투자를 할까? 지금 당연히 이런 의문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빅테크들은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 대규모 투자를 할 것이다라는 것을 수치적으로 레오폴드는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픈 AI가 작년 8월만 하더라도 연간 기준으로 해서 매출이 한 10억 달러였는데 올해 2월에는 이게 20억 달러가 됐고요. 그리고 며칠 전 기사를 보니까 이번 달 기준으로는 34억 달러까지 늘어났대요. 그러니까 6개월마다 거의 2배씩 증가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내년 1분기쯤이 되면은 뭐 연간 100억 달러까지 매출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GPT-5가 같은 이제 어떤 차세대 모델을 훈련하는 비용을 매출 상승분으로 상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생각보다 오픈 AI가 매출을 잘 올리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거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벌써 AI 덕분에 50억 달러 가량을 더 벌어들이고 있다라고 지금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레오폴드는 이렇게 AI 제품이 빅테크의 최대 수익원으로 부상하게 되면 주식시장도 곧바로 화답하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을 하긴 했었습니다. AI 연구원이 주식시장 얘기를 하더라고요. 재밌었습니다. 어쨌든 머지않아서 시총 10조 달러짜리 상장사가 탄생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10조 달러면요, 지금 엔비디아가 3.3조 달러로 시가총액 1위를 지금 달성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10조 달러면은 3배가 더 오른다는 건데, 여러분들은 과연 10조 달러 기업이 몇 년 안으로 탄생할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계세요? 그리고 그 기업은 어떤 기업이 될 것이라고 보고 계시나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댓글로 또 달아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이 진짜 재밌을 것 같거든요. 형님들, 제주부터 벌써 지금 장마가 시작돼서 북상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아, 지금 또 안 그래도 더웠는데 오히려 잘 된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조금 안전 유의해 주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그렇다면 유토피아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안녕!